교회는 교회를 거느릴 수 없고 목사는 목사를 거느릴 수 없다. 한국의 프로테스탄트 교회들에 있어서 근본적으로 개혁되지 않은 신앙의 원리 가운데에는 교직, 특히 목사직의 동등성에 대한 개념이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목사 위에 목사 없다는 것으로서 로마 가톨릭 교회의 hierarchy, 즉 수직적 직제 개념을 온전히 부인하는 프로테스탄트 교회의 가장 기본적인 개혁의 내용이 바로 교직의 동등성의 원리, 수평적 직제 개념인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원리 가운데서 볼 때에 현재 한국의 프로테스탄트 교회, 그 가운데서도 장로교회들에 이르기까지 남발된 각종 목사의 명칭들, 담임 목사, 수석 부목사, 부목사, 교육목사, 전도목사, 음악목사, 원로목사, 심지어 공로목사 등의 명칭들은 오직 pastor 혹은 minister로서, 즉 목사로만 통일하여 호칭하는 것이 바른 것이라 하겠습니다. 한편 수평적 직제의 개념을 바탕으로 하는 프로테스탄트 교회의 교직의 동등성 개념은 교회 안에서의 기타 직분들, 예컨대 장로와 집사의 직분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따라서 프로테스탄트 교회의 직제 개념에서는 기본적으로 모든 직분들이 각각 기능상의 구별이 있을 뿐 위치나 서열상의 구분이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프로테스탄트 교회 혹은 개혁교회의 수평적 직제 개념을 바탕으로 하는 교직, 특별히 목사직의 동등성 개념은 기본적으로 지교회의 독립성 개념의 근거를 이루는 것이기도 합니다. 장로교회들에 있어서 각 지교회들은 로마 가톨릭 주교구, 즉 diocese와 같은 개념하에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각 지교회들이 충분한 독립성 가운데서 긴밀하게 연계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죠. 간단히 말하자면 목사 위에 목사가 없듯이 교회 위에 교회가 없다는 것이죠.
따라서 현대의 대형 교회들이 자기 교회의 이름과 영향력을 이어받는 브랜치 교회를 형성하는 것은 전혀 합당하지 않으며 오히려 충분하게 독립된 교회로서의 개체 교회로 설립되어야 하는 것이 장로교회의 교회 형성 혹은 개척에 있어서의 기본적인 원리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의 장로교회들은 몇몇 대형 교회들을 중심으로 광범위한 지역별 교구들을 조직해 두고 있는데, 이것은 지역 노회로서의 장로교회의 조직을 붕괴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한 심각한 폐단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나의 대형교회가 여러 지교회를 그처럼 조직하여 영향권 하에 두는 것, 그리고 여러 지역 교구를 나누는 것, 그러한 방식은 로마 가톨릭의 주교제도를 답습하는 것이거나 심지어 교황제의 수직적 직분제도를 차용하는 반종교개혁에 해당하는 심각한 악습인 것이죠. 아울러 장로교회들은 한동안 필라델피아 제1장로교회, 필라델피아 제2장로교회 등과 같이 특정한 의미를 담지 않은 명칭들을 사용했었는데요. 그러한 명칭의 사용은 그 지역 안에 있는 첫 번째 조직교회 혹은 두 번째 조직교회라는 의미를 내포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단일한 지역 내에 또 다른 지교회가 세워질지라도 그 교회는 또 하나의 별도로 완전히 독립된 장로교회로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장로교단 안에 속한 여러 지교회들로서의 지역교회, local church라는 의미의 수평적 통일성 가운데서 세워지는 것이죠. 이처럼 장로교회들은 각각의 개별 교회들이 기본적으로 독립적이기도 하지만 회중주의 교회의 경우와 같이 완전하게 독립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의 노회와 교회 정치의 원리 가운데서 통일적으로 연합된 성격을 또한 포함하고 있는 독특한 형태로 세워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목사들 또한 각각 수평적이고 독립적으로 사역을 수행하더라도 신학과 교회 정치에 있어서는 장로교단의 신학과 노회 정치의 하나의 일치 가운데서 연합되어 있는 사역을 수행하는 것인데, 목사 안수식 때에 하는 신앙 고백에 대한 동의와 지지의 서약에는 바로 그러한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결국 장로교회에서 목사는 모두 동등한 목사로서의 직임을 수행하는 수평적인 직제이며, 그런 원리에 따라서 지교회를 관할하는 또 다른 지교회, 보통 모교회라 그렇게 부르기도 하죠.
그런 것이 있을 수가 없고 동등하되 각기 구별된 직임을 수행하는 목사와 장로들로 구성된 장로회로서의 당회에 의해 충분히 독립적으로 운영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처럼 독립된 지교회의 당회일지라도 회중주의 교회와 같이 완전하게 독립적인 것이 아니라 한 신학과 교회 정치 가운데서의 한 노회로 묶여져서 긴밀히 연합하고 서로 종속하는 성격 가운데서 독특하게 운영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독립성과 또 종속성이 함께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총회 혹은 대회는 이러한 노회의 독특한 기능들을 바탕으로 하는 가운데서 임시로 회집되는 성격입니다. 그러므로 총회와 대회는 회의를 위한 회기가 끝남과 동시에 해체하고 다만 그 회의에 결의된 바를 실행하기 위한 실행위원회로서의 소수의 임원들만이 그 실행이 완결되기까지 계속해서 그 직무를 수행하는 방식으로 운영되어야 마땅한 것이죠. 지금과 같이 상설적으로 운영되는 것은 그 폐단이 너무도 큰 것입니다. 교권주의화되는 그러한 폐단이 여실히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장로교회는 기본적으로 가르치는 장로인 목사를 비롯하여 치리하는 장로인 치리장로들의 신학이 중요한 근간을 이루는 것이며, 그러한 신학과 더불어서 순수한 신앙의 실행이 없이는 온전하게 세워질 수 없는 독특성 가운데서 운영되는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10장 16절에 기록한 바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는 말씀과 같이 지혜롭고 신중한 신학과 더불어서 순결한 사랑과 신앙의 실천을 요하는 것이 바로 장로교회의 운영이라 하겠습니다.